헬릭스 V 삼천육십칠 over 일 무조건 사야 돼. 사용기와 리뷰로 검증된 진짜 실속템. 산업용 펌프의 진정한 명품 헬릭스 V 삼육공칠 슬래시 일이 일입형 다단 펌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한일펌프에서 제조된 믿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정격 전압과 소비 전력에 대한 정보는 상세 참조가 필요하지만 에너지 효율 등급이 해당 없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설치 비용이 따로 없어서 경제적이기도 하답니다. 물론 에이에스 서비스도 잘 되어 있으니 사용 중 불편함이 생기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헬릭스 V 삼육공칠 슬래시 일은 크기와 용량 면에서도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해주니 꼭 확인해보세요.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